샷! 지금 제일 밑에 놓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비키니에서는 2등까지 해봤습니다.
오.
왜 이렇게 힘세? 하고 오늘부터 씨름하러 가! 이랬는데 막상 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추운데 20분 기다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퇴근하고 바로 왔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네.
지금 옷에 여기 태극기가 있으신데, 네.
아, 네, 맞습니다.
옷을 보니까 소개를 안 들을 수가 없군요.
저는 생활체육하고 있는 이민아라고 합니다.
네. 생활체육이 혹시 어떤 씨름?
씨름입니다. 네.
그럼 선생님 정도 체급이 혹시 어느 정도죠?
저는 이제 60kg 이하급이라고 매화급입니다.
지금 본업이 끝나고 오신 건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직업은 그럼 어떻게 되시는지?
지금은 트레이너입니다.
옷을 굉장히 따뜻하게 입고 오셨는데 옷을 또 갈아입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맞아요.
얼른 갈아입으시죠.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 여기서 이제 연습하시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럼 평상시에도 지금 여기가 지금 중학교잖아요.
네.
여기로 계속 연습하러 오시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오.
감사하게도 네. 연습하는 곳은 좀 여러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들소씨름 팀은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들쏘 씨름팀. 아, 이름이.
네, 저희 소속 팀 이름입니다.
네. 그럼 지금 훈련은 어떤 식으로 좀 진행하시는 건가요?
저희가 화목 이렇게 운동하고 있는데 저녁에 영신중학교에서 모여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설정 아니죠?
진짜 이렇게 뛰어요. 네.
오, 혹시 이렇게 뛰는 이유가 있나요?
아, 몸풀기 하고 있습니다. 하기 전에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안 다치기 위해서.
맨발로.
네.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스쿼트를 하는데 완전 밑에까지 또 안 내려가시네요.
풀 스쿼트 웨이트 개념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오.
오른다리 중심을 오른다리로 잡다 보니까 약간 오른다리로 네, 중심 잡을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샅바 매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오, 이 샅바를 항상 보면 메고 나오셔가지고 우리가 샅바를 매는 과정을 잘 모르거든요.
네.
혹시 한번 어떻게 매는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그럼요. 자, 허벅지에 먼저 끼웁니다. 1번.
네.
허리에 한번 둘러서 뒤쪽으로 연결해 줄 거고요.
네.
내 몸에 맞게 쭉 당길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가지고 와서 여기 앞쪽 샅바 두 개를 연결합니다.
네.
중간에 끼워서 매듭 지어주시면 됩니다. 네, 완성입니다.
지금 썸네일 각 잡으시는 건가요?
아, 아니요. <laughs>
<laughs> 아, 지금 오늘 이제 같이 훈련하시는 분인가요?
네, 맞습니다. 무궁화급의 이현아 선수이고요. 지금은 대학생입니다.
오.
구례 여자 천하장사 시합에서 또 1등한 경력이 있습니다.
죄송한데 그럼 주인공.
<laughs> 진짜요?
<laughs> 선생님 나이를 안 물어봤어요.
저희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여기는 23살이고요.
네. 네.
저는 네, 한 살입니다.
아, 뭐 좀 손으로 <laughs> 훈련할 때는 보통 짝을 맞춰서 오나요?
<laughs>
아니면 혼자 남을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이제 남자친구들이랑 할 수도 있고 뭐 성별 상관없이 같이 서로서로에 맞게 이제 훈련을 하는 것 같아요.
남자들이랑 씨름해도 솔직히 이 훈련이 되나요?
네, 네, 가능합니다. 서로 좀 힘 조절도 하고 좀 맞춰서 같이 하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럼 지금 오늘 하는 게 어떤 훈련이죠?
지금 하는 거는 배지기 먼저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밭다리, 그리고 안다리, 누구나 좀 다 알고 있는 그런 흔한 기술인 것 같아요.
훈련할 때 실제로 넘기기까지는 안 가네요.
말 그대로 이제 익히기고요. 이 익히기가 끝나면 한번 시합처럼도 한번 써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게 시작이라서 지금은.
맞습니다. <laughs>
오, 본인이 좀 제일 자신 있는 기술은 혹시 좀 어떤 건가요?
저는 밭다리와 찍기입니다. 잡아서 당겨서 밭다리 걸고 그대로 빠져서 찍을 수 있는 기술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연습을 하고 계신데 두 분이 이렇게 씨름을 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아빠가 옛날에 어릴 때 이제 씨름 했었는데 장난친다고 맨날 같이 씨름하고 했었거든요.
네.
성인이 되고 씨름협회에 전화해서 직접 <laughs>
오.
<laughs> 저는 고등학교 때 체육 시간에 저희 학주 선생님이 그 씨름 선수였는데 왜 이렇게 힘세? 하고 오늘부터 씨름하러 가! 이랬는데 막상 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이게 지금 꾸준히 이어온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은 그럼 씨름한다고 했을 때 주위 반응이 좀 어땠어요?
저는 여전히 네가?
아, 지금도 ING인가요?
<laughs> 네.
우승까지 하셨는데?
우승한 거 보여주면 에이 그래도 네가? 약간 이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오.
인식, 씨름이라는 인식 자체가 좀 다들 뭐 체격이 이렇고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아무래도 운동이고 스포츠다 보니까 뭐 용품이라든지 아니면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좀 있을 텐데 어떤 것들이 좀 비용 부담이 좀 있으신가요?
씨름은 그런 비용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저희 뭐 감독님께서도 많이 지원을 해주시고요. 운동복이나 이런 것도 다 저희 개인 옷 그냥 입고 하는 거라서
네.
대회 같은 거 출전하거나 하면 협회에서 숙박이나 그리고 식비 그리고 뭐 상금도 당연히 이제 우승 같은 거 하면 다 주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맨몸으로 나가면 됩니다. <laughs>
보통 1등하면 우승하면 상금은 어느 정도인가요?
대구 대회 같은 경우는 우승하면 30에서 50. 근데 전국 대회 같은 경우는 기본이 100만 원이고요. 제가 그때 장사했던 구례 여자 천하장사 대회는 400만 원이었어요.
다른 시합 같은 경우는 오히려 내가 돈을 내고 시합을 뛰고 또 금전적인 것도 부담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씨름은 오히려 지원을 많이 받고 하는 운동이라서 제일 큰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지원을 받는다고요?
네. 오히려 더 홍보하려고 그렇게 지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 추운 저녁에 연습하는 이유가 <laughs>
<laughs> 없지 않아 있습니다. <laughs>
이제 우승하셨을 당시에 아무래도 여자 씨름은 좀 선수풀이 좀 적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좀 전략이 노출된 상태에서 싸우지 않나요, 보통?
웬만하면 서로서로 다 아는 것 같아요.
저희 감독님께서 저희 이제 선수들이 워낙 작다 보니까 유튜브 치면 다 나오거든요.
<laughs> 맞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일일이 이제 선수들 유튜브 다 찾아보고 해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라 라고 전략적으로 잘 알려주십니다.
<laughs> 네. 여자 연예인 중에 와, 이분도 여자 씨름하면 진짜 휩쓸겠다는 분 있다면?
저희 김민경님?
나도 그
<laughs> 그래도 기술을, 네.
나오면 이길 자신 있으세요? <laughs> 똑같이 얘기했어요, 둘 다.
<laughs> 그래도.
<laughs> 야, 취미로 하시는 분도 아닌데. <laughs>
자, 룰 자, 준비, 시작!
그냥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렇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그렇지. 다 잡아 당기고, 다 잡아 당기고. 얌얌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위로 올라가야지. 그렇지. 목 죽이고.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반대로. 야, 바깥에 들어가야지.
<laughs> 네.
어? 자, 자, 자.
지금 이렇게 열심히 코칭을 해주고 계신데 혹시 선생님은 역할이 어떻게 되시는지?
감독을 맡고 있는 권혁곤입니다. 여기가 제 모교입니다. 영신고등학교 제가 출신입니다.
다른 남자 씨름부도 있고 하던데 씨름 좀 유명한 곳인가요?
네. 아, 여기는 씨름이 상당히 유명하지. 여기 대표적인 선배님이 이봉걸 선배님하고 지금 한참 핫한 노범수 장사가 여기 출신입니다.
네. 기운 좋은데요? 여기 터 좋은데?
<laughs> 그리고 우리 애들이 잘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주로 좀 어떤 부분을 좀 코칭을 해주시는지?
다리 공격 위주로 많이 하고, 현아 같은 경우에는 또 힘이 좋아가지고 찍고 들배지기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회 나갔을 때 전략 같은 것도 좀 수싸움 이런 것도 좀 코칭을 해주신다는데 어떤 것들을 좀 코칭하나요?
그거는 생활체육이기 때문에 앞 경기를 보고 캐치를 해서 바로바로 그 현장에서 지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저 실례가 안 된다면 저도 한 게임 해도 되겠습니까?
자, 일단 마주 보시고요.
예.
일단 인사 좀 하고 차렷 인사.
예.
자, 앉으십시오.
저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에 손을 아니 일자로 쭉 넣으세요.
네. 오, 이렇게요?
여기서 돌려야 돼요.
아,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잠깐만, 벌써 아픈데.
자, 준비 시작!
이거
자, 승!
씨름은 안 될 것 같고 허벅지 씨름 한 번 더 해도 됩니까?
아, 하체 안 한 지 오래됐는데 합시다.
허벅지 씨름이면 조금 그래도 가능성 있지 않을까. 뭐랄까 한 번 공중에 뜨니까 좀 생각이 많아지네요. <laughs>
씨름이 전신 운동이 됩니다.
그러게. 저 지금 약간 여기 다 맞거든요.
예. 시작!
아! 이거 뭡니까?
일어서!
아니 이겼잖아요.
1초 만에 끝났습니다. 1초 만에.
아니 우리 이까지 왔을 때 알았잖아요, 승패를. <laughs> 아니 왜 굳이 여기까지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설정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에이 그래도 남자가 하면 여기 연신중학교 와보십시오. 예, 여러분들 언제든지 와서 도전해보십시오. 이제 다 끝나신 건가요?
네, 이렇게 훈련은 끝이 났습니다.
춥네요.
<laughs>
<laughs> 이거 뭐 하시는 건가요?
이제 네, 끝이 났으니까 이렇게 또 사이좋게 한번 토닥토닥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laughs> 네. 네. 사람들 되게 인위적인 줄 알겠다. 근데 카메라 없을 때 봤는데,
저희 이거 진짜 찐이에요, 저희.
그래서 맨날 이러고 했어요,
예.
진짜 찐이에요.
제가.
요즘 2030 좀 여자 선수들이 좀 많아지는 추세인가요? 어때요?
네.
많아지고 있는 추세 같습니다.
혹시 어떤 매력이 있어서 좀 이렇게 많이 하실까요?
상금 <laughs> 이지 않을까.
<laughs> 야, <laughs> 바로? <laughs> 이렇게?
<laughs> 항상 전국대회 보면은 매번 1등 하시는 분이 1등 하고 그리고 뭐 4강 올라가시는 분들 거의 다 같은 사람들이었는데 요즘에는 좀 사람들이 되게 많이 늘고 홍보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의외인 분들도 되게 많이 4강 진출도 많이 하세요.
네. 자, 체급별로 이제 다 나누잖아요. 나누면은 체중을 좀 관리하는 노하우, 루틴이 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보쌈 엄마가 이렇게 해줬을 때 보쌈, 네, 다른 거 다 안 먹고 보쌈에 그냥 쌈장 조금 해가지고 그렇게 조금 먹으니까 전 좋더라고요.
보쌈. 응?
꾸준한 운동과 식단.
어떻게 좀 유지를 하시는지.
그건 이제 헬스장 오셔야 하는데. <laughs> 네.
오, 알겠습니다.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가면 공개해 주실 건가요?
열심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 여러분들 추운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지방극장 파이팅!
지방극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필수.
안녕.
들소 씨름단 파이팅!
파이팅! <laughs> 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이렇게 건장한 분들이랑 같이 계세요.
맞습니다. 오늘 파트너 운동하는 날이라서 오늘 같이 운동할 저의 친구들입니다.
지금 헬스 트레이너로는 또 직업으로 하고 계신 거고, 오늘은 어떤 운동 좀 하실 거죠?
네, 맞습니다. 오늘은 저희 어깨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10으로 할게요.
오, 몇 킬로죠?
10kg입니다. 5, 6, 한 세트 더.
아, 그냥 돌아가면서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계속?
네, 돌아가면서 한 타임씩 쉬면서
오. 자기 관리에 좀 혹독한 직업이잖아요. 가장 좀 힘들 때나 힘들었던 때가 있다면 언제신지,
좀 식단을 병행하면서 어떻게든 몸을 만들어야 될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특별히 관리해야 될 때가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비키니 시즌이 되면 그때는 좀 관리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비키니 시즌?
네.
그때도 뭐 하시는 게 있나요?
비키니 시합 나가고 할 때는 조금 더 극단적인 식단과 조금 더 아무래도 운동량을 많이 늘려야 되다 보니까 그때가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오. 비키니 대회에서 좀 수상한 적이 있으신가요?
비키니에서는 2등까지 해봤습니다.
오.
취미고 그냥 한 달씩 그냥 간단하게 만들고 하다 보니까 딱 2등까지 해봤어요.
그때는 혹시 어떤 걸 좀 위주로 좀
<laughs> 여자다 보니까 좀 힙 위주로 <laughs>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약간 힙에 관심 있는 이제 여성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떤 운동 등을 좀 추천하시는지.
네. 자, 일단 추천하는 기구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 abduction 기구예요.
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엉덩이 끝까지 다 붙여놓고 발 올려서 일단 전면 전체적으로 엉덩이 크기 키우는데 좋은 동작인 것 같아요. 끝까지 보내줄 거예요.
엉덩이 위쪽이나 전체 크기 키울 때 좋은 동작입니다. 무게를 조금 더 올려서 이제 위쪽으로 좀 타깃을 하고 싶다 하면은 무게도 조금 올려서 몸 앞으로 숙이고 아까 엉덩이도 반쯤 빼줄 거예요. 이렇게 보내주는 동작도 있습니다.
네. 와, 지금 무게가 얼마인 거죠?
요거는 지금 워밍업 <laughs> 정도입니다.
워밍업인데 90이네요?
네, 맞아요. 끝까지 한번 가볼까요?
와, 지금 제일 밑에 놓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오, 와, 이거 112네요.
<laughs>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 가볍게 하나 있다면 어떤 거 추천해 주세요?
그럼요.
네.
기구가 없이 자극만 제대로 이제 받을 수 있다면 그냥 맨몸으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네.
집에 소파나 아니면 의자 이런 거 벤치가 있으면 이런 데서만 해도 충분합니다. 일단 날개뼈 쪽에 기대서 누워줍니다. 잡아놓고 여기서 기대서 똑같이 잡아서 골반 한번 잡아주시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옆에서 봤을 때 90도 직각이 되면 돼요. 여기서 그대로 허리를 쓰는 게 아니라 골반을 한번 동그랗게 말아줄 거예요. 이렇게 만 상태에서 발바닥 전체를 꾹 눌러주면서 그대로 올려줍니다. 쭉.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둘 쭉.
네.
내리고 셋, 넷.
이렇게 얼마나 하면 됩니까?
보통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한 15개씩 4세트만 해주셔도 충분히 일상에서 웨이트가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헬스장에서 제일 좀 씨름에 도움이 되는 운동 기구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네. 아무래도 씨름은 좀 광배나 뒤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좀 등 운동 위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밴드 당기기 동작이나 아니면 좀 등 위주로, 여기 광배근 위주로 좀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럼 6시인데 지금 저녁 드시고 오셨나요?
식당 먹었습니다.
식단 어떤 거 드셨죠?
좀 추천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서브웨이의 로스트 치킨 메뉴 탄단지가 골고루 섞여 있어요. <laughs> 아, 아닙니다요.
광고 아니죠? <laughs> 실생활에서 좀 쉽게 먹을 수 있는 추천 제품 어떤 게 좀 있나요?
네. 그 롯데리아에 판매하는 치킨버거 딱 탄단지 골고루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오.
군대 치킨에 오리지널 치킨 이런 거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소스 같은 거 제외하고요. <laughs> 네.
선생님, 우리 한 30분 운동한 것 같은데 그새 또 운동 성과를 확인하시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약간 이렇게 좀 필요한 게 좀 채워졌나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오, 지금 약간 포즈 같은 거 연습하시는 건가요?
아, 네, 이제 비키니 시합 나갈 때 하는 기본 라인업 포즈입니다.
네. 오, 오늘 힘주니까 장난 아닌데요?
<laughs>
요. 아, 이제 운동 끝나고 어디 가시나요?
이제는 유산소 하러 앞산 등산하러 갑니다.
아, 등산까지.
네.
공부하시는 자료인가요?
아, 맞습니다. 배움은 끝이 없다고 또 등산하고 집에 가서 또 공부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게 열심히 하고 계신데 운동하시는 분들도 요즘 예능이나 엔터테이너 쪽으로 되게 많이 나가시잖아요. 정말 나 이런 프로그램 해보고 싶다, 아니면 나 저런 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는 게 있다면?
조금 승부욕이 있다 보니까 런닝맨 같은 좀 시합하는 거?
네. 오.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는 1등 할 자신 있습니다.
출연료 무보수 됩니까?
아, 무보수 가능합니다. <laughs>
<laughs> 이틀 동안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 앞으로도 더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방극장 구독, 좋아요, 그리고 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네.
가세요.
네.